이게 리뉴얼 되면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니까. 근데 신경 안 쓰고 할 말 다 하려고. 와 그래 딱 좋다 요 느낌이야. 그 리뉴얼 전 비레디 쿠션은 솔직하게 손이 잘 안 가게 되더라고.
Okay.
인사 받겠습니다. 타라재입니다. 예전에 한번 소개했던 비레디 블루 쿠션, 그라펜 핸섬 커버 쿠션. 저번에 쿠션 소개하는 영상에서 개인적으로 그라펜 쿠션이 조금 더 나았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리뉴얼 되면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니까 바로 비교 갈기입니다. 비레디 블루 쿠션은 비레디 측에서 단순 선물로 보내줬고 그라펜 핸섬 커버 쿠션은 내돈내산. 근데 신경 안 쓰고 할 말 다 하려고. 컬러. 난 이걸 리뉴얼 되기 전에 비레디는 공사 다미엔 컬러, 그라펜은 삼 호 어두운 피부톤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리뉴얼 되고 난 후에 쿠션들도 똑같은 컬러 호수로 비교를 해볼 겁니다. 컬러가 근데 많이 달라졌어. 비레디는 리뉴얼 전에 노란기가 살짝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리뉴얼 후에는 붉은기가 조금 더 더해지면서 뉴트럴 톤에 좀 더 가까워졌고, 그라펜은 리뉴얼 전에 붉은기가 살짝 더 도는 편이었거든? 근데 이게 완전 다른 쿠션이 돼버렸네. 노란기가 상당히 강해진 컬러로 바뀌어버림. 밝기도 그전엔 확실히 밝은 편이었는데 리뉴얼 되고 나서 살짝 어두워지고, 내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라펜은 컬러가 리뉴얼 전이 조금 더 나은 것 같고 비레디는 리뉴얼 되고 나서 컬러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. 근데 요거는 맞고 아니고를 떠나서 이건 붉은기가 맞는 사람이 있는 거고 노란기가 맞는 사람이 있는 거고, 그리고 또 취향 차이야. 근데 이제 비레디 블루 쿠션은 뉴트럴 톤이라서 누가 발라도 크게 이질감 없이 바를 수 있는 거고, 이 그라펜은 전보다 노란기가 상당히 강해져서 이제 붉은기 커버를 하는데 목적으로 쓰거나 원래 피부가 조금 노란 편이어서 좀 자연스럽게 가고 싶을 때 가는 거지. 텍스처 지속력. 두 제품 다 발랐을 때 살짝 쿨링감이 느껴지긴 하더라. 그리고 나서 바로 기름종이 테스트 해보면은 비레디 블루 쿠션은 완전 매트한 느낌이라서 유분 찍혀 나오는 거 거의 없다고 봐야 돼. 근데 또 속까지 막 땡기고 그런 스타일은 또 아니야. 그라펜은 리뉴얼 전보다 살짝 촉촉해진 세미 매트 느낌이고, 기름종이 테스트 해봐도 유분이 잘 안 찍히긴 하는데 손으로 만져봤을 때 살짝 쫀쫀한 느낌이 있긴 하더라. 두 제품 다 사용해본 결과 아무래도 좀 매트한 텍스처 때문에 그런지 지속력은 비레디가 조금 더 좋더라고. 그리고 어떤 쿠션을 사용하더라도 darkening은 피해갈 수 없는 거긴 한데 개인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그라펜이 darkening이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아. 커버 밀착력, 커버력은 두 제품 다 약해진 거 진짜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. 사람마다 근데 커버력 선호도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거든. 근데 나는 사용했을 때 아, 왜 약해졌냐 요게 아니라 와 그래 딱 좋다 요 느낌이야. 요 비레디 블루 쿠션 같은 경우에 리뉴얼 전에 커버력이 꽤 높았거든. 오히려 커버력에 완전 몰빵해버린 느낌이라서 이제 발랐을 때 살짝 겉도는 느낌도 같이 느껴져서 쿠션 바른 티가 좀 나는 편이었거든, 솔직히. 이런 것 때문에 그 리뉴얼 전 비레디 쿠션은 솔직하게 손이 잘 안 가게 되더라고. 근데 이번에 리뉴얼된 블루 쿠션은 진짜 놀라울 정도로 진짜 얇게 밀착이 된다. 또 그만큼 커버는 약해지긴 했지만 딱 이렇게 쿠션 한번 깔았을 때 엄청 자연스러운 느낌이라서 커버가 조금 더 필요한 부분만 추가적으로 올려주면 딱 좋을 것 같아. 쿠션이 얇긴 한데 제형 자체가 좀 뽀송해서 그런지 커버하려고 너무 막 여러 번 덧바르고 이렇게 되면은 살짝 뜨거나 좀 갈라지더라고. 이런 거는 조금 주의를 해줘야지, 사용할 때. 요 그라펜 핸섬 커버 쿠션도 리뉴얼 전에는 커버력 좀 높은 편이었고 특히 모공 커버가 되게 좋았어. 근데 이번에 리뉴얼 되고 나서 커버력은 약해졌는데 더 자연스럽게 변했고 모공 커버는 여전히 괜찮은 편이더라. 근데 그라펜 핸섬 커버 쿠션은 유분 테스트 하려고 기름종이 찍어 발라줬을 때 유분보다 쿠션이 좀 이렇게 같이 찍혀 나오는 좀 살짝 묻어남이 좀 있더라. 제형 자체가 좀 더 촉촉해지면서 어쩔 수 없이 좀 묻어남이 생기게 된 것 같아. 잡티 커버는 뭐 두 개 다 사실 뭐 비슷비슷하고요. 딱 밀착돼서 자연스러운 느낌은 비레디 쪽이 조금 더 자연스럽고 모공 요철 커버는 비레디도 리뉴얼 되면서 꽤 괜찮은데 비교해봤을 때 그라펜이 비교적 더 잘 되는 것 같긴 합니다. 두 제품 다 리뉴얼 되고 나서 뭐 괜찮은데 진짜 한 가지 아쉬운 거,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두 제품 다 살짝 눈시림이 좀 있어서 장기간 좀 바르고 있으니까 아 눈의 피로도가 좀 올라오더라. 자, 이렇게 리뉴얼된 비레디 블루 쿠션, 그라펜 핸섬 커버 쿠션을 리뷰해봤는데 일단 둘 다 리뉴얼 전보다 확실히 자연스러워진 거는 분명합니다. 난 이게 남자들을 위해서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해. 오늘 영상 보고 올리브영에서 남자 쿠션 살 때 참고하자. 비레디 그라펜 남자 쿠션 리뷰 여기까지.
Okay.
If I find my way home, yeah.